자, 컴퓨터는 컴버한 게이밍 기어는 기가바이트입니다. 갑시다. 아칼리가 픽률이 영 점 팔 퍼센트라는 게 진짜 충격적이다. 근데 아칼리 좋은데 버프도 계속 주고 있는데 왜, 왜 낮지? 음, 나, 나 좀 좋아 사실. 나는 내가 자, 자주한 챔피언 사람들 안 했으면 좋겠어.
잘 알겠어.
불의 축제 아칼리 제일 이쁘지. 역시 아칼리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전형적인 애정 드라마만 처음 만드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드라마가, 제가 요즘에 미국 드라마 그거 배드 브레이킹 배드 보는데 확실히 느꼈어.
그렇게 하죠.
사람을 너무 안 죽여. 진짜 우리나라 드라마는 진짜 아무도 안 죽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막 누가 갑자기 위독해서 막 병원에 실려가. 그 막 병원에서 막 울어 막.
사뿐하게.
근데 살아, 살아요. 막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확률이 낮을 것 같습니다. 희박할 것 같습니다. 어, 어떡해. 네, 살아. 멀쩡히 살아. 안 죽어 아무도. 죽었어. 진짜 만약에 진짜 죽었어. 장례, 장례식도 했어. 알고 보니까 거짓말이야. 안 죽었어. 안, 아무도 안 죽어요. 근데 브레이킹 배드는 툭하면 죽, 브레이킹 배드는 솔직히 그때 안 죽이는 편이야. 미국 드라마가 얼마나 잘 죽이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국 드라마가 와, 제 막 되게 잔인한 거 알아요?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다.
미국 드라마? 되게 캐릭터 하나 되게 막 애정 가게 만들어 놓고 되게 좀 귀엽게 만들어 놓고 갑자기 죽여버린다? 아니면 좀 싸가지 없었는데 좀 착해졌어. 죽여버려. 이게 좀, 어, 쟤 좀 싸가지 없는 새끼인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좀 잘못 알았네. 뒷이야기가 있었네 했는데 죽여버려.
황혼의 장막을
아, 채팅창 맞다. 굉장히 잔인하다니까?
예수전.
미토 전생. 알파 너 좀 맞아라. 패시브 있잖아. 됐어. 두꺼비 먹자 그냥. 정글 루트가 뭐 어쩌고 하시고 그냥 돌자.
퍼스트 블러드.
벌써? 아니 퀸 이것도? 어? 어. 아칼리 패시브 때문에 피흡이 좀 있죠? <laughs> 암세포도 생명이라고요.
암도 살아있는 생명체잖아요.
<laughs> 아, 그럼 님들 고기 왜 처먹어요? 고기 생명이에요. 채식주의자라고? 그 채식주의자 식물로 생명 아니냐? 야, 어, 그렇게 보면 설날에 삼색나물 어떻게 먹어? 도, 도라지랑 시금치랑 어? 숙주나물 그거 어떻게 먹어? 도라지 그 뭐야 고사리.
오로라 공주를 못 보셨군요. 다 죽습니다.
오로라 공주 못 보면 다 죽는다 그래요?
만물의 균형을
아, 드라마 대사예요 그게? 암세포도 생명이라는 게 드라마 대사라고? 드라마 작가라는 게 진짜 고된 일인 것 같다.
아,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 이따가 새 먹기 좀 편하게 노후 대비 좀 시켜놓자. 이거 잔챙이만 머리 미 좀 먹어두는 거야. 한 두 마리 정도만. 아! 짜! 야! 저리가! 노후 대비입니다 다 이거. 예, 지금 고생해 나중에 고생 안 해요. <laughs>
집중 유지.
젊었을 때 고생을 해야지 나중에 편하게 살아. 와, 씨. 노후 대비 얼마 되지도 못했는데. <laughs> 두 마리 잡았는데, 씨.
그렇게 하지.
골렘부터 먹자. 그 아칼리 정글 제가 매, 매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육 레벨 때까지 갱을 절대 안 가요. 절대. 육 레벨 전에 갱 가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오, 또 하나. 아, 못 잡겠는데 저거. 못 잡았다.
집중 유지.
초반에 용보다 새가 센 거 같아.
오잉. 띠용. 잘 먹겠습니다. 카직스 탁 간다. 죽었겠죠 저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퀸 인생 역전하고 싶어. 어, 이거 옛날 스칼라불이 아니야? 아기 새 세 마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아칼리니까, 아칼리 때 울트 못하면 괜찮아. 네, 아칼리니까. 벽 이것도 넘어지나? 두꺼운 벽도? 안 넘어지네. 얇은 벽은 넘어지나 보다. 아칼리를 잘 안 해서 요즘에 롤을 잘 안 해서. 강타 두 개 다 돌았네. 미드에서 육 레벨 최대한 빨리 찍게 경험치 좀 먹어주고요. 알았어 임마. 가이게 먹자. 이 정도 벽을 넘는 건가? 이 범위? 그럼 두꺼운 벽도 넘어질 것 같은데?
또 결제를 해버렸어.
감사합니다. 아, 강타 쓰기 아깝다. 이거 풀피인데. 이거 강타 쓰면 피차잖아. 강타풀 빨리 벌어야 돼. 됐어. 오 레벨 이제 오 레벨. 아칼리 좀 고인 취급 안 받나요? 아칼리 좋아요. 아칼리 자체 챔피언이 되게 사기적인데? 굉장히 사기성이 짙은데 아무도 안 하는 게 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일단 기력 챔프지. 투명이, 은신 있잖아, 은신. 이제 투명이죠, 이제. 핑화로도 못 보는. 패시브도 피업이 잘 돼. jungling도 빨라. 너, 절대 느린 편 아니에요, 지금 이거. Jungling. 다 잡았어. 지금 저 먹, 먹을 게 없다, 정글에 지금 왜 이렇게 없냐? 한 개가 없어. <laughs> 뭐, 뭐야. 바위게도 없어. 지금 먹을 게 아예 없어. 갱 가야 돼?
장막을
갱 가기 싫은데? 상대 정글이 카직스 괜히 카정 갔다가 나 죽는데?
없다. 먹을 게 아예 안 생겨요, 뭐 입에. 아, 씨발, 배고파.
잘 지켜보고 있다.
오케이. 저 죽나? 구사일장 지렸구요. <laughs> 이게 대시가 있어. 이제 이게 약간 육 레벨 전에도 대시가 이제 약간 생겼어요. 그나마 크진 않지만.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
피 형님 감사합니다.
아칼리 총검이나 벨트 가면 사기던데 키읔 키읔 키읔.
아칼리 좋아요. 엄청 좋아. 공 찍었다. 이제 갱을 갈 수 있어요 이제. 근데 정글 좀 더 돌고. 어, 궁 세 개다. 아, 맞다. 이거 바로 세 개지? 맞다, 맞다. 삼십 초마다. 어? 삼십 초인가 원래? 어, 잠깐만. 늘었, 이거 는 것 같아. 늘었어. 이거 원래 이십오 초야. 원래 옛날에 이십 초였는데 삼십 초로 너프 먹었다가 다시 이십오 초로 늘렸어요. 아칼리 내가 빠삭해. 알아, 확실히. 오 초 늘었네. 아, 또 늘렸네.
오랜만에 아칼리 하시는 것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
자.
같아서 아칼리로 삼행시 지어봄. 아, 아칼리양 우리, 칼, 칼버리공, 리, 리즈리얼 따먹으러 가자.
아유. 어휴, 재밌다. <laughs> 한번 더 해주실래요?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과자 한 봉지 벌었다. 블루 먹고 갱 가자. <laughs> 카직스가 나 갱 빨리 가라고.
사뿐하게.
아칼리 궁 이미지 손 뻗는 거예요, 발 뻗는 거예요?
둘 다 뻗을 거야 아마. 아, 오 레벨이네 얘는 근데? 뭐야? 어, 찍었다 가자. 이제, 이제 비전 쓰겠죠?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갱이요 십사기죠 진짜. 궁 방금 세 번 쓴 거예요 이게. 네 번 쓴 건가? 한 개 남아있으니까? 네 번 쓴 거네. 얘, 얘 두 명 잡아서 어시 두 개 먹었으니까 두 개 찬 거잖아.
만물의 균형이 있는
세 개 있었는데 맞나? 같은 거네.
재밌네, 짝짝짝.
개사기야 궁 이거. 그래서 궁을 일단 찍고 가라는 겁니다. 아칼리 갱은 bottom도 괜찮아요. 내가 원래 bottom gank 잘 안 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든지 괜찮아. 궁이 워낙에 사기니까.
패시브 피읍 하나 해주고. 오케이. 지금 카직스 내 레드 털고 있는 것 같은데 강타가 없거든요. 카직스 템이 근데 일 대일 때문에 이길 것 같아. 풀피 대 풀피만 아니라면. 하, 벌써 털었어? 아, <laughs> 씨발. 풀피 대 풀피인 것도 모자라서 개 처맞고 개 또 까먹고 시작했네. 어, 뒤졌다. 저건 못 잡을 것 같아.
치킨 먹은 지 얼마나 됐어?
어, 죽을 텐데. 어? 아, 어! 이거 타, 이거, 이거 타야지, 임마! 이거 탔어야지, 이거 빨리 타, 이거 타, 단검 타, 이거 단검 탔어야지, 임마! <laughs> 단검 나오면 되는데, 저기서. 아깝다.
황혼의 장막을 띄워.
아, 돈이 약간 애매하네. 하나 사. 원래 바로 라일라이 가는데, 요즘 라일라이가 또 너프 먹었죠? 원래 단일 공격은 슬로우가 사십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이십 퍼센트, 그냥 공통 이십 퍼센트 다 줄어버렸어.
잘 알겠어.
얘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총 네 번 죽었네, 이제. 아우, 아파. 굉장히 아프다. 피오라 사 킬을 해서 다 솔킬인가 보네. <laughs> 사 킬을 해서 연기사 데스야. 아까 카직스가 온 건가 봤다. 라인 안 미니까 하나 먹읍시다. 어차피 아칼리는 완결이 돼 있어, 무조건. 기다렸다가 지금도 돈이 애매한데 육백 원 있어야 되는데 기동력 사야 되거든요. 미드랑 가볼까? 지금 카타 피 없어서 타산이 달라야 될 것 같은데. 나 점멸 놓고 돌아야 돼. 앞으로, 앞으로 대시 한번 쓰면 바로 나 달려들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큐 긁으러 오네, 무서운 새끼. 저 이득 많이 봤죠? 지금 저 말 잘 크고 있어요, 이제 이 정도면. 두꺼비한테 강타 쓰고 Q 오 레벨 됐다. bottom 가기 나 좀 무서운데. 가, 갈까 지금? 혹시 모르잖아. 하지 말자, 피 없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뛰어갑시다. 이제 기동력이 있어야 돼요. 킨 킬초라고? 아니야, 아니야. 일 킬 사, 원래 일 킬 사 수 있잖아. 총검, 이거 총검 재료 맞지 이제? 아직도 안 바뀌었지?
사뿐하게.
자, 기동력 무조건 기동력 가요. 저는 신발 아칼리 할 때. 가끔 가다가 그거 갈 때도 있는데 헤, 헤르메스. 근데 그거는 상대방 씨씨가 정말 많을 때만 가고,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
아칼리 정글 가면 거의 무조건 기동력. 이거 모래시계 좀 이상한 것 같다. 어째? 지금 나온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따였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떡하지? 잡았다 이거.
역시 똘킹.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저한테도 Q cool time 벌고 달려들었네. 정글 돕시다. 사 킬 일 데스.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어느새 잘 크고 있어. 퀸 또 죽었다고? <laughs> 진짜 대박이다. <laughs> 아이템 왜 저래? 오케이. 레드가, 아, 뺏긴 거구나.
퀸 킬초다.
킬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터트려주고 한 반에 스르륵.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검을 미리 올리. 아, 라일라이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잘 모르겠어. 이제 라일라이가 이게 많이 후져져갖고 나한테, 아칼리한테. <gasps> 야, 피통 이거밖에 안 돼?
만물의 균형을 위해
그냥 가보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절대 못 이길걸요 아마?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잡았다 저거 근데.
적 더블 킬.
어! 오, 깜짝이야. 살아간 줄 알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 혹시 얘 벽 너무 도망치지 않아도 안 도망치네? 그 와드 해놓고 따, 날아가면 나도 같이 따라가려고 그랬는데. 카직스 지금 만날 때마다 저 죽고 있죠? 잘라다가. 사진 레벨 십. 와드 있구나 여기. 뺄 텐데 쟤.
집중 유지.
빼네. Bottom 가자.
필초 히읗 히읗.
이걸로는 기동력이 안 깨지네요. 기동력 신발이. 아니에요. 지금 카산이 다 봤지 지금. 아, 까비 까비. 전면 안 썼으면 잡, 잡았는데. 또 bottom 가자. 신이랑 같이 bottom 가자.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
말파 궁이 있나요? 있다. 가자. 어딨어 어딨어 저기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 나도 벽 넘을 수 있어. 칼리가 벽을 넘네. 기동력 신발이야. 따라가요. 기동력 신발 제가 산 이유가 있죠. 얌마!
처형되었습니다.
아! 또라이 새끼. <laughs> Bottom 가자.
확인.
저희 둘 맞다이 하면 잡는다. 아, 빼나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지를 집에 가나 안 가나 잘 보면서 정글 돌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리얼 집에 안 갔으면 따는데 갔나 보네요. 다 고속도로 괜찮아요? 상관없어. 뚫으라 그래. 나만 잘 크면 돼. 아칼리 잘 크면 결국에 아니 뭐하냐 씨, 다 날아가. 아씨 뭐야. 도배하시는 분은 차단 차단 드릴게요. 아칼리 벽은 해보시면, 해보시면 돼요. 넘어가요 원래. 패치된 지 오래돼서. 음, 같이 쓰다. 지금 싸우면 안 돼. 돈, 돈이 많아. 형, 원래 패시브가 타워 안 터졌는데 터져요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터져도 피가 차. 그래서 사 초마다 패시브 활동. 다 어디 가지?
사뿐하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여기로 넘어가자. 올! <laughs> 띠용! <laughs> 왜 들어가 이거? 미니언 빨리 밀어봐. 미니언 빨리 먹어. 미니언 빨리 먹어야지. 그래 들어가지. 아 누구야 이거? 아 씨발 왜 들어가. <laughs> 누군지 몰라 바로 끝나버렸다.
피오라 했네. 피오라 지금 개동이네. top, bottom 다섯 명이구나. 퀸 여기 왔구나. 일단 라일라이 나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임마 억지 타워 날아갔다 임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 대일 때문에 이길 것 같은데요? 퀸 있네. 슬로우 드시고 오케이. 이거나 먹어. 어! 평타 때려 그냥. 퀸 뭐해? 왜 계속 돌아온 거 있어? 편대 때리면 죽는데. 멜모셔스 갔어 쟤? 아, 주문 보시자. 어? 오케이. 아, 맞아야지. 야, 잘 도망가. 하, 이게 변수네 이게. 패스 왔다.
당했습니다.
하, 연막이 없어. 연막이 있으면 들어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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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보여라. 이거 하나 먹어! 하나 먹고 가! <laughs> 제기랄.
만물의 균형을 위해.
아, 지금 이지랄 따고 싶은데. 들어가자. 답 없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못 도망쳐요. 궁 쓰고 미니언에 궁 쓰고 라일라이 묻혀두면은 도망 못 쳐.
전장의 지배자.
욕먹자. 아칼리 사기성이 좀 있죠 확실히. 보, 보고 도망치면 늦어요. 이미 이미 보고 도망치면 늦은 거야. Q가 묻는 순간. 아, 밀지 말지.
전장의
오케이, 욕먹자. 라일라 괜찮네 지금도. 이십 분대 많이 느, 많이 느리네 생각보다. 강타 칠백육십, 천칠백 원 있다. 돈 꽤 많다. 정글 좀 볼까요? 아, 현지인은 <laughs> 오늘 현지인 얘기가 좀 많았는데 내 나를 안 해봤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를 부메랑 <laughs> 계속 안 죽는다고 뭐라 하셨는데 안 죽-, <laughs> 나를 안 해봤는데 부메랑이 날아가는 거 내가 어떻게 알아? 깨먹지 계속. 정글 싹 돌고 가자. 정글, 정글 전국 순회하고. 오 킬로 됐어. 야, 그래도 잘, 오 킬로 잘 컸네. 칼스도. 정글 이제 개빠르죠? 이천백 원. 이거 먹고 집 가면 돈. 마방템 올려야 되나? 방템 올려야 되나? 음...
저 애매한데? 쟤네 에이피, 에이디 다 적절하게 섞여 있어갖고. 한 번 더 따자.
설명충 라일라이가 자체 능력은 떨어졌는데 가격에 비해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오케이. 킨 혼자 있으면 죽었죠. 패시브 나한테, 궁을 나한테 걸고 왜 얘를 때렸냐. 궁 얘 때렸으면 얘 죽었겠다. 퍼뎀 때문에. 뭐, 라일라이가 자체 능력은 떨어졌는데 가격에 비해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아, 어이구, 그럼 두 개 가야지. <laughs> 깜짝이야.
패배의 씨앗이 되지.
나도 모르게. 아, 총검 갈까? 별론데? 아, 지금 별론데. 매장에 가자. 이거, 이거 나온다. 천오백 원. 돈 딱 맞다.
만물의 균형을 위해.
나도 모르게 일단 구매를. 어, 환불기는 없었으면 나 라일라이 두 개 갈 뻔했어. 효율, 효율이 좋다 해서. 큰일 날 뻔. 라일라이 너무 약하다. 주문량 몇인데? 칠십오? 약하진 않은데 그렇게? 옛날에는 백이십, 옛날에는 백이십이었는데 거의 반으로 줄었네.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카직스 나한테 못 도망쳐요. 이제 다음은 무조건 제가 이겨요. 방금 와대한 것 같은데? 일로 가자. 날아가겠다. 아, 저거 방금 점멸 속 들어가다가 말자 궁 때문에 못 잡을 것 같았어. 일단 타는 것 같은데? 아닌가? 가자. 한타한다.
당신
아, 힐. 아, 얘 전멸이야?
포탑을 파괴.
아, 죽었다! <laughs> 죽었으면 바로 미드 탈라 그랬는데 너무, 너무 늦게 봤다, 큐가.
더블 킬.
얘도 죽었다. 오! 아! <laughs> 내장이 네 개. 나쁘지 않아. 총검. 템 잘 나온다. 빡템 존야 가자. 원래 탱템 올리거든요. 제가 아칼리 정글하면은 나 포타에 평타 때렸어요. 내가 방금 전에. 아, 어, 죽고 잡았어. 근데 맞아. 매장이 네 개 쌓였어. 원래 총검 라일라이 안 올리고 라일라이 올린다면 란두인 가고 그랬거든 옛날에. 탱템 올리는 게 좋은데 탱가도 딜이 나오거든. 죽진 않으면서 메자이 가면은 메자이 쌓이고 계속 죽진 않고 엄청 좋았는데 쟤는 마방템 있나? 주포 두 개? 공어를 가냐 이거냐인데 어, 공원 나중에 이거 팔고 하고.
황혼의 장막을
아, 뭐 살지 고민된다. 데캡? 조냐? 조냐 가자 일단. 조냐 너무 필수야. 야, 카직스 근데 <laughs> 버프 엄청 좋아하네. <laughs> 계속 훔쳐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탑타워 드디어 이십오 분 만에. 경축 경축. 피오라 bottom이다. 죽이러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똘킹 오빠 파크 똘킹 오빠가 해준 비스버거 먹고 싶어요. 비스버거 사줘요 오빠. 파크 주세요 오빠.
너 띠지, 너 띠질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한테 띠지고 싶어? 매자이기 여덟 개. 똘킹이 모르고 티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쭉 빼나? 말파궁 있잖아. 박아 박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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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박아 그러면.
써집니다.
백구십 원? 근데 뭐 매장이 네 개 쌓였으니까 돈은 의미 없어 이제. 킬 따는 게 중요한 거지. 아! <laughs> 아, 안 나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자 빼자. 말파궁 방금 왜 안 썼지? 방금 쓸만 했는데. 킬각 많이 나왔는데. 아니, 빼자. 아, 말파궁 쓸러 그런다. 어? 지금 박으면 되겠는데? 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당했지만 투명. 잘 가시고. 매자에 열여덟 개. 끝났다. 게임 터졌다. 게임 터졌다. 게임 터졌어. 지금 바로 먹으러 가도 됐었는데. 지금 가자. 지금이라 가, 지금 가도 돼. 지금 쟤네 나올라면 멀어가지고. 우리 원딜이 둘이잖아? 어, 방금 핑와 간 거, 핑와 간 거 저 봤어요. 아, 핑와 이제 안 무섭지. 옛날에 핑와 개 무서웠는데 옛날에 맨날 템창 보면서 아, 저 새끼 핑와 들고 있네. 오케이! 그랬는데 이제는 핑와 무서워하는 이유가 없죠. 아, 드디어 오늘 좀 캐리가 나온 모습 보여줬네, 오늘 하면서. 아. 아칼리 좋습니다, 여러분. 아칼리 엄청 좋아요. 맨 처음에 육 렙까지 걔가 한 번도 안 가고 정글만 갔는데도, 정글만 돌았는데도 이러, 이러잖아. 다들 구독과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분들은 광고 한번 보고 가시죠. 얍.